안녕하세요, 칠봉이 팀장입니다. 오늘은 칠봉이가 또 원익홀딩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5일선에서 지금 자리를 지켜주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로봇팔은 대장입니다. 로보티즈도 지켜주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로보티즈도 5일선에서 똑같이 이렇게 자리를 지켜주고 있지요. AI 산업의 로봇 핵심은 바로 로봇팔과 액추에이터입니다. 로봇팔, 액추에이터, 그 다음에 스마트 팩토리, 이렇게 순환매를 돌고 있는 건데 무조건 원익홀딩스 주봉상 5일선이 깨지기 전까지는 홀딩하시고 쉽게 뺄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거 원익홀딩스 빼봐요. 이거 입 벌리고 있는 투자자들 굉장히 많을 거야. 그러니까 이러한 종목은 광기라고. 그러니까 5일선을 지켜주면서 올라가지요. 또 시세 나왔다 5일선을 지켜주고 있잖아. 5일선이 깨지지가 않잖아. 그러니까 투자 경고 종목을 먹은 원익홀딩스가 아직까지도 요렇게 자리를 지켜주고 있는 이유가 있는 것이고, 현대무벡스 이런 거는 투자 경고를 먹고 나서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주가가 지금 5일선까지 딱 빠지지요. 이렇게 빠졌다가 다시 이 마찬가지로 이런 저항 라인 부분까지 빠졌다가 무조건 밟고 또 올라갑니다. 개미털기 하는 거 아니야. 로보티즈 강하디 강한 이러한 종목은 절대적으로 크게 안 빼요. 안 빼잖아. 안 빼잖아. 여기도 마찬가지로 원익홀딩스도 뭐라고 칠봉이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주봉상 주봉 차트를 딱 열어. 그럼 5일선을 타고 쭉쭉 따라가잖아. 이런 것이 바로 이 5일선이 깨지기 전까지는 무조건 홀딩하셔라. 그리고 신규 진입하실 분들은 마찬가지로 이런 음봉이 한 번씩 출하가 될 때 5일선이 빼꼼하고 한 번씩 깨지거나 그럴 때 무조건 영혼을 담고 쓸어 담으시면 됩니다. 지금도 이렇게 프로그램 매수세가 나오고 있어요. 분봉상 차트를 보더라도 자, 어떻습니까? 올리잖아, 빼잖아, 올리잖아, 빼잖아. 그래도 명확하게 이렇게 크게 보시면은 이 자리가 마찬가지로 보시라고요. 지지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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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 자리를 딱 지켜주잖아. 그럼 언제야? 지금이 완벽한 매수 타점이 되는 거야. 이럴 때 들어가셔야 되는 겁니다. 명확하잖아. 자리를 지켜주잖아. 그러니 마찬가지로 원익홀딩스 칠봉이 시그니처 종목 아닙니까? 이렇게 5일선에서 놀아나다가 분명히 똑같이 이런 형태로 갈 겁니다. 이렇게 강하게 올린 다음에 이렇게 5일선에서 11선에서 양음양을 계속 보여줘. 그러다 신고가 기록하고 한번 개미털기가 딱 나와요. 21선까지. 그러다가 다시 회복해 주지요. 결국에는 이러한 종목군들이 또 털면 어떻게 또 간다고. 이렇게 간다고. 그러다가 또 털다가 어떻게 돼? 다시 한번 또 이렇게 간다고. 이런 시세가 무조건 원익홀딩스가 나옵니다. 그러니 엉덩이 무겁게 끌고 가셔. 주봉상 5일선이 깨지기 전까지는 끝까지 끌고 가는 거야. 5일선 위로 주봉상 얼마나 강합니까? 이렇게 강한 거는 광기야. 이런 추세를 절대적으로 끝낼 수가 없다고요. 그러니 마찬가지로 로봇주는 조정이 나와도 조정이 나와도 갈놈은 가잖아. 휴림 로봇 얼마나 강하게 오늘도 갑니까? 마찬가지로 이렇게 휴림 로봇이 딱 일봉상 차트를 보시면 이 전고점을 뚫어버리고 오늘도 마찬가지로 시가 대비 고가 16%까지 가잖아. 안 끝났다고. 그러니 마찬가지로 칠봉이가 이걸 좀 보시라고. 우리 디에스경제 속보 채널에서 누구보다도 발빠르게 휴림 로봇을 마찬가지로 하루 전에 이렇게 상한가 임박이다. 마찬가지로 로보티즈를 뛰어넘을 주봉 월봉이 ten bagger 폭등 맥점이다. 이렇게 말씀드린 휴림 로봇 어제야 바로 잠깐만 보시면은 맞습니다. 이제 로봇의 대시세야 폭등 임박이라고 무조건 쓸어 담아야 합니다. 이 추세와 이 광기는 지금부터 시작이다 이겁니다. 로봇은 AI 산업의 무조건 핵심이고 장기 먹거리고 쓸어 담아야 될 거야. 지금 당장 무조건 폭등 폭등 또 폭등이 올 종목이 바로 휴림 로봇입니다. 추세라는 것은 이렇게 하방 추세도 오래가지만 지지라인이 딱 형성이 되고 상방으로 올리면서 첫 번째 이 매물대 소화하고 두 번째 매물대 소화하고 세 번째 이 매물대까지 소화되는 이 과정을 모두 겪은 게 휴림 로봇입니다. 그러면서 거래량이 이렇게 빵빵 터지면서 강한 1번, 2번, 3번 추세까지 나왔어. 그런데 중요한 건 무엇이냐? 지금부터가 이제 50도, 90도 각도로 올라가는 완벽한 시세를 주는 완벽한 맥점이라고. 프로그램 매수세 엄청나잖아. 마찬가지로 지금 분봉상 차트를 보시면 휴림 로봇이 올라갔다 빠져도 저점 높이면서 계속 저점을 높이면서 이 모든 걸 소화하고 첫 번째 소화하고 장대 양봉, 두 번째 소화하면 더 큰 장대 양봉이 꽂히는 그러한 지금이 완벽한 맥점이라고요. 잘 이렇게 칠봉이가 어제자로서 말씀드린 휴림 로봇을 보셔라. 액추에이터 관련주로서 이런 종목이 역시나 이렇게 음봉이 나와도 오늘 16% 올라가잖아. 칠봉이가 괜히 신들린 예언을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 우리 채널이 칠봉이가 운영하는 디에스경제 속보가 20만 채널이야. 완벽한 폭등이 임박한 종목군들, 완벽한 매수 타점 알고 싶은 분들, 로봇주들 완벽한 이 시세 끝까지, 추세 끝까지, 광기 끝까지 만끽하실 분들 칠봉이가 어느 순간 매도까지 땅땅 알려드릴 거야. 그러니 이 링크만 딱 하나 클릭하시면 3초 만에 우리 공부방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우리 공부방에서 마찬가지로 자, 칠봉다리 선생이 시그니처 휴림로봇 뭐냐고, 끝났다라고? 아니라고. 로봇주는 쉽게 끝날 수가 없다고요. 좀 정신 차려요. 그러니까 로봇이 끝나면 안 돼요. 그러니까 휴림로봇 이렇게 우리 공부방에서 올려드리잖아. 이렇게 AI 산업이 발전함에 따른 마찬가지로 잘 보시라고. 이제 이 AI 반도체의 슈퍼사이클이 왔기 때문에 로봇 가지요, 슈퍼사이클이지요. 원전 가니까 슈퍼사이클이지요. 이제 전력설비 갈 차례가 됐으니까 이제 그리고 또 2차 전지가 가겠지요. 이 중심엔 AI가 있습니다. 그러니 칠봉이가 마찬가지로 어제도 요렇게 22시간 전에 한국전력이라는 이 종목과 LS일렉트릭, 효성중공업, 대한전선 요렇게 땅땅 말씀을 드렸어.
그러니 마찬가지로 한국전력이 오늘 어떻게 됐습니까? 한국전력 봅시다. 마찬가지로 이 전고점을 딱 뚫어내면서 오늘 시세가 나오면서 시가 대비 고가 7% 올라가잖아. 이런 흐름을 완벽하게 다 아셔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원익홀딩스는 칠봉이가 1개월 전부터 계속 관계 폭등을 막을 수가 없기 때문에 완벽한 이런 흐름을 매일같이 올려드렸습니다. 원익홀딩스 하루도 안 빠지고. 그러니 원익홀딩스를 칠봉이가 명확하게 이 박스권 흐름을 딱 뚫어내는 이 시세가 나타날 때, 요럴 때만 해도 어떻습니까? 이렇게 상승하잖아. 빠져서 골파기 나오면서 의미 있는 상승이 나왔을 때가 완벽한 타점이 되는 거야. 그러니 주가라는 것이 8월 25일이 바로 요때지요. 요때 칠봉이가 완벽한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지금까지 이끌고 왔습니다. 못 먹어도 200%야 이것이. 그러니 마찬가지로 원익홀딩스 칠봉이가 5월달, 7월달, 8월달, 9월달 계속 추천드렸어. 우리 구독자가 22,000여 명이 넘는 공부방에서. 그러니 완벽하게 매도까지 땅땅 알려드려야지. 그러니 칠봉이만 믿고 따라오시면 무조건 행복한 투자가 됩니다. 문자로 숫자 3만 적어서 5017 9028번으로 숫자 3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주시면 우리 공부방 슈퍼 개미로 가는 100% 무료 공부방 구독자가 22,000여 명이 넘어요. 우리 가족분들, 우리 구독자가 여러 그런 많기 때문에 아무 종목이나 추천을 드릴 수가 없다고. 잘못 추천해가 주가 빠져봐봐. 다 나가시겠지. 그러니 원익홀딩스 마찬가지로 믿음과 정직 신뢰를 바탕으로 칠봉이가 완벽한 타점과 맥점으로 지금까지 선물을 선사해드렸고, 이에 따라 추세가 끝날 때까지 칠봉이가 끝까지 끌고 갈 겁니다. 그러니 칠봉이는 절대 먼저 문자나 전화도 보내지 않습니다. 이럴 시간도 없어. 바빠 죽겠어. 그러니 무조건 문자로 숫자 3만 적어서 이 번호로 칠봉이한테 3번만 보내주시면 우리 공부방 실시간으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그러니 어여 빨리 들어오셔가지고 요번 주 이제 금요일이지요. 한 주가 마감이 됩니다. 다음 주 준비하셔야지. 그리고 요번 달 준비하셔야지. 그리고 다다음 주, 그리고 다음 달까지도 올라갈 종목이 얼마나 많은데 우리 공부방에서 다 말씀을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로봇 대시세 원익홀딩스 요렇게 잡아드렸어. 현대무벡스 빠졌지요. 하지만 요렇게 잡아드리면서 이 시세 안겨줬어. 아직 끝나지 않았어. 로봇스타 마찬가지로 잡아드리면서 어떻게 됐습니까? 로봇스타 장대양봉까지 로봇스타 보시면은 자 어떻습니까? 9월 12일, 9월 19일 최근에 또 요렇게 잡아드리면서 9월 12일이면 언제야? 똑같잖아. 이 전고점을 딱 뚫어버리는 완벽한 맥점에 잡아드리면서 이 시세 빠져도 결국에는 11선 타고 쭉쭉 올라가는 이 시세까지도 다 잡아드리잖아. 그러니 이러한 종목군도 마찬가지로 주봉상 5일선이 끝나지 않을 때까지 끌고 가는 겁니다. 어떠한 종목을 로보스타도 마찬가지로.
그리고 또 칠봉이가 클로봇 다 폭등 안겨드렸어. 하이젠, R&M 다 폭등 안겨드렸어. 이것이 다 뭐야? 마찬가지로 로봇팔 아니야. 액추에이터 아니야. 그러니 이것이 바로 로봇의 핵심이고, 그런데 이 로봇은 절대 끝나지 않아요. 요 정도 상승 먹여드렸으면 된 거 아닙니까? 그런데 로봇 대시세는 아직까지도 끝나지 않았다고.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우리 공방 오신 분들 요렇게 그럼 다 알려드리면서 마찬가지 수익 나시잖아. 그러니 마찬가지로 레인보우 로보틱스 대장이 아직까지 끝나지 않았고 상승했다 빠지지 않고 박스권을 오랜 기간 지켜주면서 이걸 돌파하는 시세가 나왔습니다. 그럼 이 말은 뭐야? 로봇의 대시세 1등이었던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는 것이지요. 그러니 칠봉이가 요렇게 그럼 레인보우 로보틱스 시총 6조지요. 그럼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또다시 움직이면 얘기가 달라집니다. 이제 하이젠 R&M 시총 2조야, 로보티즈 2조야, 원익홀딩스 1조야, 현대무벡스 1조야. 그러니까 특급주들이 인기가 많으니까 투자 경고 먹고 투자 주의 먹고 이래도 마찬가지로 아직까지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끝나지 않았고, 칠봉이가 마찬가지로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12월 30일부터 작년 보세요. 날짜 딱 뜨잖아. 2024년 12월 30일 똑같이 완벽한 시그니처로 도배를 해드렸어. 이렇게 그 날짜가 언제입니까? 요날이야. 레인보우 로보틱스 12월 30일 요날이라고. 요날부터 레인보우 로보틱스 알려드려서 42만 9천원까지 올라갔지요. 그러니 칠봉이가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42만원 매도 사인까지 땅땅 진짜 지려버렸지요. 꼭대기 매도 사인까지 딱 드렸잖아. 그리고 나서 주가 빠졌지요. 하지만 지금 이 박스권에서 6개월 동안에 이 박스권 흐름에서 빼꼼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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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더니 결국에는 5일선을 타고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주봉상 차트를 보더라도 이 추세가 지금 안 끝났다고. 그러니 로봇주들 조정이 오는 건 당연한 거잖아. 이럴 때 똑바로 정신 차려야 된다고. 그러니 원익홀딩스는 어떠한 종목입니까? 마찬가지로 로봇 대장주 아닙니까? 칠봉이는 누굽니까? 마찬가지로 로봇 넘버원 전문가 아닙니까? 그러니 우리 공부방에 오신 분 2만 2천여 명이 넘는 분들은 로봇으로 완벽한 폭등을 안겨가시는 거고, 칠봉이와 함께라면 무조건 행복한 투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문자로 숫자 3만 적어서 5017-9028번으로 숫자 3번만 딱 하나 보내주시면 우리 공부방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입장 가능하니까 빨리 들어오세요. 로봇 먹거리 좋습니다. 이제 반도체 먹거리 좋지요. 이제 2차전지 또 갑니다. 원전도 가요. 전력설비 가요. 이 중심에는 AI가 있기 때문에 이것을 칠봉이가 하나도 놓칠 이유가 없다고. 완벽한 폭등을 안겨드리고 있다고.
그러니 칠봉이가 우리 공부방에서 자, 준비 중인 것이 있습니다. 엄청 기대하셔도 좋아요. 로봇과 반도체 전력설비 엄청난 수익을 냈고 그 다음 정답지는 또 이제 11월 달이 다가오면은 마찬가지로 윤곽이 나타나겠지요. 그러면 마찬가지로 여기 써놨잖아. 11월에 윤곽이 드러나면 또 후회하지 마세요. 미리미리 우리 공부방 들어와 계시라고. 100% 무료 아닙니까? 구독자가 증명이 되잖아. 그러니 칠봉이만 믿고 따라오실 분들은 문자로 숫자 3만 적어서 이 번호로 숫자 3번만 딱 하나 보내주시면 우리 공부방 어여 빨리 실시간으로 입장 가능한 링크를 보내드리니까 빨리 들어오시고 칠봉이가 몇 마디를 몇 말씀을 조금 드릴게요. 자, 원익홀딩스 칠봉이 시그니처 종목이지요. 그러니 로봇으로 완벽한 폭등을 안겨준 전문가가 바로 칠봉다리 칠봉입니다. 그러니 칠봉이 따라오셨으면 인생을 바꿨을 거 아니야. 원익홀딩스 이런 200% 수익을 맛보실 거고 마찬가지로 로보티즈 모든 이 로봇 종목군들 수익을 안겨드렸잖아. 그러니까 인생을 바꾸려면 박스권을 돌파하는 대시세부터 완벽하게 엉덩이 무겁게 끌고 가면서 이 추세가 끝나기 전까지, 이 광기가 끝나기 전까지 끝까지 보유해야 됩니다. 음봉 하나 나왔다고 로봇주들 조정 나왔다고 이렇게 흔들릴 거면 주식하지 말아요. 추세를 먹는 자가, 광기의 끝을 먹는 자가 인생을 바꾸는 겁니다. 그러니 지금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될 때야. 그러니 칠봉이가 마찬가지로 1개월 전부터 반드시 폭등할 예언인 로봇 대장주 원익홀딩스, 스맥, 클로봇, 로보티즈 이러한 종목군들 다 말씀드렸잖아. 1개월 전부터 조회수가 9,000회가 나왔어. 그런 종목군들이 다 어떻게 됐습니까? 마찬가지로 자, 여기 한번 보시라고. 로보티즈라는 이 종목이 엄청난 대시세가 나타났지요. 마찬가지로 원익홀딩스 대시세 안겨드렸지요. 마찬가지로 스맥이라는 이 종목군도 마찬가지로 스맥과 클로봇 이 두 종목도 보시라고. 어떻습니까? 이렇게 5일선을 타고 쭉쭉 올라가잖아. 빠져도 결국엔 올라가고 지금 이 매물대 소화하는 과정에 있잖아. 이런 거 간다고. 클로봇은 어떻게 됐고 이 시세를 안겨주는 완벽한 폭등을 또 안겨드렸습니다. 그만큼 자신 있고 그만큼 칠봉이가 마찬가지로 지금 정신 똑바로 차리시고 칠봉이만 믿고 따라오시면 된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휴림로봇 바로 먹여드리잖아. 상승 조정 나왔다가 전고점 돌파하는 시세가 나오면서 상승 조정 계단형 상승이 나오는데 이것이 안 가겠냐고. 가니까 프로그램에 엄청난 매수세 들어오는 거고 외국인 수급 들어오는 거고 이에 따라서 원익홀딩스 투자 경고 마찬가지로 먹었는데 아직까지 안 빠지고 마찬가지로 로보티즈 안 빠지고 무조건 지금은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 로봇의 핵심 팔 이 원익 로보틱스 있잖아요. 반도체 슈퍼사이클 있잖아. 로봇 슈퍼사이클이잖아. 로봇손과 액추에이터 생각해보세요. 가장 크게 간 종목군들이 뭐가 있는지. 그리고 마찬가지로 또다시 스마트 팩토리가 움직였지요. 이에 따른 알레그로 핸드 원익홀딩스 자회사인 로보티즈가 마찬가지로 이 알레그로 핸드가 이제 하반기에 완료가 됩니다. 그런 빅테크 기업들이 계속 계속 예전부터 칠봉이가 원익 로보틱스가 메타 협력으로 유명해진 휴머노이드 로봇 핸드를 시연하고 있을 때도 관련주 원익홀딩스 말씀을 드렸지요. 이에 따라서 또다시 메타에 이어 엔비디아 로봇손 알레그로 핸드 채택 소식에 강세를 보여줬지요. 그러니 메타 플러스 원익 로보틱스의 로봇 협력은 촉각 센서인 이 로봇팔이 마찬가지로 원익홀딩스가 지분을 96% 보유하고 있는 지주사 아닙니까? 그러니 원익홀딩스가 이러한 시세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고, 마찬가지로 AI 슈퍼사이클 장세가 본격화되면서 이제 코스피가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잘 보시라고. 요것을 코스피 주가지수가 내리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으면서 3800까지 딱 찍었어. 그러니 코스닥 주가지수도 따라 올라간다라는 건 기정사실이잖아. 그러니 마찬가지로 이제 앞으로 코스피가 4100선까지 올라갈 것이야. 그러면 삼성전자 마찬가지로 어떻게 되겠습니까? 삼성전자 마찬가지로 지금 지속적으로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코스피를 견인하는 건 삼성전자 아니야. 반도체 아니야. 그러니 원익 IPS 어떻습니까? 좋잖아. 원익 QNC 어떻습니까? 좋잖아. 시세가. 그러니 지주사인 원익홀딩스도 이 주가가 쉽게 떨어지겠냐고. AI 슈퍼사이클은요, 단기 유행이 아닌 앞으로 20년짜리 먹거리야. 그것이 바로 로봇과 AI value chain을 끌어올리면서 핵심 요인으로 작용을 했고, 이에 따라서 마찬가지로 이에 따라 원익홀딩스는 지금 우리는 칠봉이는 자, 주가가 빠지던 마찬가지로 올라가던 마찬가지로 어떻게 해야 돼? 올라가던 간에 대응을 잘하면 돼. 손익비를 잘 따지면 돼. 그걸 칠봉이가 명확하게 도와드리잖아. 지속적으로 하루도 안 빠지고 영상을 올려드리잖아. 그러니 마찬가지로 칠봉이만 믿고 따라오신 분들 무조건 행복한 투자 됩니다. 그러니 문자로 숫자 3만 적어서 이 번호로 숫자 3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5017-9028번으로 원익홀딩스 추세가 끝날 때까지 끌고 갔다가 그 다음 추천 딱 때릴 거야. 완벽한 제2의 원익홀딩스, 완벽한 제2의 뭐라고? 반도체 슈퍼사이클, 로봇 슈퍼사이클, 그런 섹터는 계속 올 겁니다. 아셨지요? 그러니 칠봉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아직까지도 구독과 좋아요, 댓글에다가 폭등이라고 안 남겨주신 분들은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지요? 이것이 바로 칠봉이에 대한 선물이에요. 아셨지요? 감사합니다.